제일 중요하거든요. 야, 과연 어떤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잡아주면서 기선제압을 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동현님 반갑습니다. 첫 번째 세트로 가겠습니다. 이거 보이나 보네. 첫 번째 세트로 갑니다. 렉 걸려 보이는데? 잠시만요. 이것도 렉 걸려 보이는데? 똑같네? 똑같는 것 같은데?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세진아 쪼개지 마라잉. 확 쪼개빌라 대가리를. 잠시만요. 자막 수정하고 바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갯바위 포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동인 형님 반갑습니다. 일단은 현재 한시 쪽에 위코 hotbazi 아이디 쓰고 있는 손정기 테란 똥색깔이죠. 그렇죠. 그 이모 똥색깔 새끼고요. 11시 쪽에는 위코 하트 아이디 쓰고 있는 장경원 테란입니다. 현재 손정기 선수는 프로리그 다승왕을, 그렇죠, 업적을 달성했어요. 손정기는 처음으로 이제 인생 29년 살면서 처음으로 다승왕 이제 트로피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장경원 선수는 이제 드래프트로 이제 영입을 되면서 3승 0패, 그렇죠. 나와오점 나가기만 하면은 이제 지지 않는 모습을 항상 보여준 장경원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 선수 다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그리고 이번 프로리그 또 이번 프로리그가 첫 번째 경기 라만차에서 또 손정기 선수가 이 프로리그를 장식을 했었거든요. 손정기 선수와 천지용 선수가 또 프로리그 첫 경기 1세트를 양 선수가 또 장식을 했었거든요. 손정기와 천지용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손정기 선수가 결승 1차전에서도 또다시 출전을 합니다. 그렇죠. 양 선수 다 일단 생더블 아니고 양 선수 다 가스통 올려주고 있고, 렉 걸려요. 혹시 렉 걸립니까? 하면 렉 걸려 보여요. 일단은 장경원 선수는 약간 좀 더 전진해서 센터에다가 barracks, 그렇죠. barracks 올려주고 있는 모습. 일단은 지금 전진되어 있는 모습이고, 일단은 손정기요, 죄송합니다. 손정기 선수는 대각에 바로 갑니다. 대각으로 정찰 가주는 모습이고, 장경원 선수는 바로 한시 쪽으로 갑니다. 그렇죠. 한시 쪽으로 가면서 바로 one search 가주는 모습. 그렇죠. 야, 이거 손정기 선수는 지금 대각으로 가면서 안 됐고요. <laughs> 손중기, 아 죄송합니다. 일단 이러면서 장경원 선수는 기분 좋게 서치 서치 one search가 됐고요.
원서치로 기분 좋게 됐고요. 거중기 같은 새끼. 존나 이 새끼 말하는 싹바가지 존나 없네. 야, 이 새끼야, 니보다 형이다 임마. 그래도 임마. 일단은 지금 <laughs> 거중기씨. 알라이스라인님 반갑습니다. 일단 전진, 그렇죠. 전진 barrack이기 때문에 barrack, 여기, 야, 이것도 센스 있는 플레이 보여주는 3개, 아, 3개가 아니라 장경원 선수. 그렇죠. barracks 없는 거 확인했죠, 손정기 선수가. 이러면서 지금 two factory 손정기. 야, 손정기 선수가 가스 조절하는 걸 보여주면서 바로 factory 2개 공장장 주여줍니다. 뭐 이 새끼야. 오늘 약주를 왜 했어? 어제 했다. 갑니다. 이거 marine 2기, marine 2기 대 3기. 과연 근데 은득이거든요. 야, 근데 이거 two fac 들켰네요. 들켜요, 들켜요. 이거 들킵니다. 아이고, 과장님 반갑습니다. 일단 two fac 들키는 모습에 손정기 선수입니다. 그렇죠. 손정기 선수는 two fac을 들켰고요. 하지만 과연 장경원 선수는 그냥 언덕에서 막으면 되죠. 그렇죠. 언덕 command. 그렇죠. 언덕 command 해줍니다. 장경원 선수. 장경원 선수는 언덕 command 해주면서 이러면서 지금 손정기 선수는 armory까지 올라갑니다. 그렇죠. 언덕 command 했어요. 언덕 command. 이러면서 지금 다친 vulture까지 고쳐주는 센스 좋습니다, 손정기. 하지만 지금 그렇죠. marine 세기로 그렇죠. marine 세기로 지금 build를 다 확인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쁘지가 않고 일단 탱크 뽑으면 되거든요. 장경원 선수는 안전하게 언덕에서. 그렇죠. 언덕을 해서 그렇죠. 손정기 선수는 지금 피해를 줘야 되거든, 어떻게든. 야, 이러면서 machine shop 2개, 혹부리 영감 2개 달아주고 있고 vulture는 현재 4개. 이러면서 장경원 선수 이거 실수죠? 이건 아니에요. 지금 머릿수가 딸리기 때문에 장경원 선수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일단은 vulture 4기 4대2거든요. 4대2는 그렇죠. 이거 언덕이기 때문에 그래도 손정기 과연 싸움합니다. 과연 뚫을 수 있을지. 손정기 이거 뚫리나요? 지금 뚫리나요? 뚫리겠는데요. 지금 장경원 선수가 vulture를 찍었기 때문에 탱크는 안 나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야, 또 SCV가 바로 영접공이 vulture 한기 또 잡아주고요. 지금 손정기 선수, 어우, 손정기요. 네. 야, 그래도 일단 막아주는 모습입니다, 장경원 선수가. 야, 일단은 지금 장경원 선수가 잘 막아줬어요. 그래도 장경원 선수가 잘 막아주고 있고, 이거 vulture가 한 개까지 더 잡아줍니다. 야, 일단 한 기 더 잡아주는 모습이고, factory는 현재 3팩토리까지 늘리고요. 늘렸고, 지금 여기 손정기 선수는 아직까지 투팩에다가 아무것도 안 올라가 있거든요. 지금 vulture, 그렇죠. vulture만 돼 있고 machine shop에서 지금 아무것도 안 돌아갑니다, 손정기. 야, 이러면서 이제 긴팔 원숭이 두 마리 나왔고요. 지금.
긴팔 원숭이가 두 마리 나오면서 지금 때려주고 있고, 이것도 센스 있게 설마 손정기 선수가 또 센스 있는 플레이 barrack. 야, 손정기, 예, 장경원 선수가 전부 다 센스 있었고요. armory 올라갔습니다. 예, armory 올라간 지 한 2분 됐어요. 2분 전에 올라갔습니다. 이러면서 일단은 barracks를 깨주고 있는 모습이고, 야, 손정기 선수가 근데 이제 골리앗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vulture여가지고 손정기 선수 골리앗이 좀 더 세거든요, vulture보다는. 그렇죠. 골리앗은 띠리띠리고 vulture는 약품 던지기 때문에. 아이고, 순재 형님 반갑습니다. 싸웁니다. 싸웁니다. 싸워요. 골리앗 세거든요. 그렇죠. 야, 이거 지금 장경원 선수가 약간 좀 당황했어요, 지금 손정기한테. 야, 이러면서 지금 barrack 센스도 좋고요, 지금 손정기. 일단 mine up 됐거든요. 하지만 이거 또 테란이 또 똑똑해갖고 아가 잘 안 맞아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vulture야. 보세요. 골리앗 잘 보세요. 야, 일단은 탱크까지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은 손정기 선수가 못 밀거든요, 결국에는. 그렇죠. 못 밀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아요. 그렇죠. 장경원 선수가 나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또 SCV 고설 보면은 차이가 조금 나고요. 인구수 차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49대 51입니다. 인구수 차이는 일단 별로 안 나고 일단 barracks를 올려줘야 돼요. 지금 장경원 선수는 barrack이 깨지가지고 지금 3팩에서 머물려 있고 손정기 지금 탱크까지 갑니다. 그렇죠. 이게 선마인업이기 때문에 mine up이 돼 있기 때문에 너는 시즈 모드 안 됐을 기야 하면서 지금 압박 가는 거거든요. 손정기, 송중기, 거중기 왔어요. 지금 탱크 거중기, 거의 탱크가 거중기급이거든요. 야, 이거 탱크가 좀 더 쪼이기 시작합니다. 손정기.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야, 이것도 손정기 선수가 또 SCV 한기로 야무지게 뚝딱뚝딱 뚝딱뚝딱 하고 있고요. 싸웁니다. 갑니다. 근데 골리앗이 근데 이거, 야, 손정기, 야, 마인 대박. 야, 손정기가 이거 마인 대박. 어? 장경원 큰일 났습니다. 장경원 선수 지금. 와, 이게 마인 대박이 터지면서, 야, 이거 탱크 두 개 또 살았고요. 지금 손정기 선수가 또 거중기가 손정기 선수가 또 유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barracks, 이 150원 barracks가 또 시야 확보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손정기 계속해서 전진합니다. 그렇죠. 전진합니다. 야, 손정기 정말, 이거 이러면서 탱크! 야, 손정기 탱크 한기 또 언덕 탱크 바로 잡아줬고요. 손정기. 야, 손정기가 그리재기 합니다. 그리재기에요, 그리재기. 손정기 그리재기. 아!
그리잭, 아! 존나게 못 재네요, 거리를. 네. 야, 하지만 지금 barracks가 있기 때문에 이득을 많이 봅니다, 지금. 야, 손정기 선수 2020년 손정기는 다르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 손정기 선수가 저번 프로리그 때는 야, 이거 starport까지 올라가면서 wraith까지 등장했고요. 야, 손정기 선수가 오늘 경기력 나쁘지가 않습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장경원 선수는 그렇죠, 지금 barracks가 깨져가지고 starport가 일단 올라가 있거든요 지금. 야, 손정기 선수가 이거, 야, 또 빼줘. 야, 손정기 오늘, 야, 이거 또 barracks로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또 빼주는 모습. 야, 손정기 오늘 장난 아닌데요 오늘. 아이고, 초령님 반갑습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또다시 시작. 야, 그래도 이거 원샷. 야, 손정기 하지만 친구 불렀어요. 야, 이거 박성진 불렀어요. 친구 박성진 불렀어요. 박성진 불러가지고, 야, 오늘 손정기 장난 아닙니다. 야, 승자 예측에서 거의 장경원 선수가 이긴다고, 그렇죠, 이긴다라고 거의 승자 예측을 거의 100명 중에 50명에, 아, 80명이 했거든요.
위코 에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거의 손정기가 진다에. 야, 이렇게 되면 손정기 선수가 이렇게 이변을 만들어 줍니까 설마? 주하나 반갑다. 어우씨. 야, 손정기 선수가 계속해서 압박해주면서, 아이고, 동현님 추천 감사합니다.
위콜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wraith까지 있고 barracks까지 있고 인구수 차이 10까지 가량 차이 납니다 지금. 야, 인구수 10까지 차량 납니다.
아유페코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소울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주하나 추천 고맙다. 이러면서 언덕에 또 언덕 탱크까지 다 잡아주고 있고. 야, 막아냅니까 그래도? 아, 이거 장경원 선수가 지지 나오면서, 야, 손정기 선수가.